자, 다시 이제 피드백, 피드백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삼십 분 봉상에서 이때 여러분께 제가 드렸던 말씀이 뭐죠? 삼십 분 봉상에서 여러분께 제가 뭘 말씀드렸죠? Top-down 방식은 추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봉상에서는 상승 추세가 나는데 삼십 분 봉상에서 모르, 모르겠다, 모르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럴 때는 기다리자는 거죠. 예시면 일 번. 뭐가 나올 때까지? 삼십 분 봉상에도 양, 상승이니까, 아니 일봉상에서 상승 패턴이니까 삼십 분 봉상에서도 이렇게 상승 패턴이면 더 좋겠다. 예시면 일 번. 그래서 기다리자고 그랬죠? 맞으면 이. 근데 그 결과 뭐예요? 그 결과 뭐가 나왔어요? 음봉이 나와서 그 다음, 그 다음 캔들에 우리가 포지션을 취했죠? 아니나 다를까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여러분께 설명드린 게 뭐예요? 여기서 설명드린 거는 top-down 방식으로, top-down 방식으로 현재 주가가 밑으로 하방이 나왔으니까 차라리 저는 좀 신중하게 매매한다고 여러분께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죠? 차라리 뭐 어떻게? 여기를 일이팔 점 삼 여기죠, 여기. 그치, 여기죠. 맞으면 구 번. 자, 이 방송 못 들으셨던 분들 맞으면 구 번 저, 저, 치시기 바랍니다. 자, 맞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면 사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드렸던 말씀이 뭐예요? 자, 심리적으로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된다. 차라리 여기서 살걸, 여기서 살걸, 그런, 그런 심리적인 갈등을 하게 되니까 차라리 그런 갈등을 죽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어떻게? 일 계약만 들어가라. 예수님 일. 그리고 올라오면은, 올라오면은 뭐 해라? 풋으로 헤지라. 풋 한 계약 더 사라. 맞으면 삼 번. 제 말대로 하셨으면은, 여러분들, 그 제 말대로 하셨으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요 일, 이, 일, 이, 팔, 일, 이, 일, 둘, 둘, 일 점 이 팔 팔 이나 삼에다가 계약이 있으셔야 됩니다. 거기다 대놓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어떻게 됐어요, 지금? 제가 대놓으라고 한 가격 하고 나서 쭉 빠졌죠? 맞습니까? 얼마 버셨어요? 채팅창에 적으시기 바랍니다.
십이만 원 버셨어요? 몇 분 만에 버셨어요? 몇 분 만에? 십이만 원인데 몇 분 만에 보셨습니까? 십 분 만에 십이만 원 버셨으면은 매도를 하세요. 아셨죠? 어디 가서 십 분 만에 십이만 원 벌겠습니까? 네, 잘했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매매하는 겁니다. 아셨죠? 아시겠습니까? 지금 몇 틱이에요? 일, 이, 일 점 이팔팔삼이 들어갔는데 현재 얼마입니까? 일 점 이팔육팔이니까 열네 틱입니다. 열네 틱. 열네 틱, 열다섯 틱. 십 분 만에 십사만 원입니다. 한 계약이 십사만 원이고요. 두 계약 했으면 얼마였어요? 이십팔만 원입니다. 어디 가서 이렇게 벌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상입니다.